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간바위솔입니다. 제가 합천호 많이 보여드렸죠. 그런데 요즘 합천호 수위, 그러니까 물 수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. 이렇게 멀리 보이는 저 합천호 보시면 절벽이 많이 보이죠. 물이 가득 찼을 때는 절벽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 상류로 가니까 아예 그 바닥을 드러내고 있더라고요. 합천호가. 오늘은 또 지난번에 바위솔 물을 안 줘서 상태가 안 좋다고 하면서 영상 한번 올렸는데 오늘은 어떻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좀 며칠 됐죠. 그 바위솔 물을 또 안 줘서 그렇다고. 그 이후에 저희 남편이 물을 잘 주고 있습니다. 그날 제가 또 폭풍 잔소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바위솔 이렇게 물 먹고 완전 막 따글따글 합니다. 레드 드래곤 잎장 막 제 주먹보다 더 큽니다. 그리고 또 많이 초록초록해졌죠. 전체적으로. 이렇게 팔리다 바위솔은 요 연화 바위솔이랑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이런 아이도 물을 적게 먹었을 때는 항상 움츠리고 아니면 오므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활짝 펴졌습니다. 이렇게 와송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. 그 밑에 한번 볼까요? 물 안 주었다고 또 제가 그랬던 아이, 요런 아이들도 물을 좀 많이 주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좀 많이 펴졌습니다. 근데 그 제가 요 바위솔을 키우면서 이끼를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근데 이끼도 저도 산에서도 뜯어오기도 하고 또 왜 보도블록 물기가 많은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그 이끼를 채취해 오기도 하고 여러 군데서 채취해 오는데 보도블록에 물기가 많은 곳에서 채취를 해 봤거든요. 근데 그 이끼들 중에 이쁘기는 제일 예쁜데 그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상태가 제일 불량한 것 같아요. 레인보우 바위솔은 이렇게 막 이렇게 줄기가 쭉쭉 뻗어나 가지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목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일 오래된 레인보우 바위솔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보시면 제가 나름대로 하엽을 많이 작년 겨울에 그 정리를 했는데도 이렇게 하엽이 있는 바위솔이 있네요. 요 주얼 케이스도 완전 잎장들이 활짝 펴져 있습니다.
그리고 물을 또 이제 또 잘 주다 보니까 이 풀들이 또 많이 생겨 있더라고요. 보니까 이렇게 질이 좋은 바위솔 많이 풍성해졌습니다. 이 아이는 카페 바위솔이고요. 이렇게 옥상에 있는 바위솔이랑 또 집 앞에 있는 바위솔이랑은 색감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아가야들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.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요 아이들을 심을 때만 있으면 옮겨 심으면 아주 많이 성장을 할 텐데 제가 옮겨 심을 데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놓아 놨거든요. 근데 뭐 얽히고 설키고 잘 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체리 바위솔 자구들 지난번에 상태 정말 안 좋았죠. 이렇게 물을 잘 줌으로 해서 다 회복되었습니다. 이 바위솔은 빅슬리프이거든요. 이 빅슬리프가 어떤 거냐면 이 바위솔이에요. 이 바위솔 자구들을 제가 정리해서 여기에 꽂아 놨는데 이렇게 막 완전히 풍성해졌습니다. 얘는 주얼리고요. 자구들도 많이 달렸죠. 그리고 이제 여기 페인트 통에 있는 이 이제 세덤은 오세키린초랑 이 애기 앨범인데 지인에게 분양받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죽든가 살든가 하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작년에 상태 비 많이 올 때 굉장히 시꺼멓게 해가지고 많이 안 좋았잖아요. 요렇게 예뻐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 신었던 신발에 바위솔 하나 꽂아놨더니 이렇게 또 많이 풍성해졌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제가 포천바위솔이라고 해서 씨 받아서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꽃이 올라옵니다. 확실히 제가 그때 깻묵거름을 좀 많이 넣고 분갈이 했더니 상태가 너무 빨리 성장하는 것 같아서 깻묵거름은 화초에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제가 글귀를 어디서 읽었거든요. 맞습니다.
이렇게 초화화의 꽃도 피고 있습니다. 초화화 씨 받아서 가지고 있다가 정말 그 화단에서 화초 키우시는 분들한테 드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작년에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아는 분에게 조금 드리기도 했지만 또 어떤 분에게 드린다고 했더니 또 싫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초화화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유토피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브론즈가 지금 엄청나게 풍성해졌습니다. 이 화분이 좀 작은 화분이거든요. 이거 맨날을 심었었는데 모주가 죽고 그 자구들이 또 이렇게 자구를 내고 해서 이렇게 많이 풍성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풀분에 제가 자구들을 심어서 쭉 두었던 화분들이 있었거든요. 오늘 또 여기에 계시는 분 중에 꽃을 많이 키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분에게 잘 키워 보시라고 또 드렸습니다. 갈리바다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그리고 자구도 많이 생겼죠. 그 여름 지나고 나서 자구를 따서 이렇게 심으면 많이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. 여기 블루보이도 마찬가지. 요 이제 두 포트를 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시켰는데 이렇게 또 많은 자구들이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초화화가 나 있네요. 물을 잘 주니까 정말 막 성장이 급속도로 빨라집니다. 성장 속도가. 요 사이에도 초화와 씨가 날려서 막 나고 있네요. 오늘 거미술 바위솔 화분 한 개도 드렸거든요. 거미줄이 너무 많아서 하나 드렸습니다. 지난번에 거미줄을 한 곳에다 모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, 그냥 또 하나 드렸습니다.
선셋, 대품으로 크는 선셋이고요. 지금 와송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면 하베드 보이거든요. 뭐 따글따글 오므려져 있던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입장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물을 많이 먹고 있다는 증거겠죠. 물을 많이 먹는 거랑 좀 덜 먹는 거랑 키워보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소백산 좀바위솔을 제가 이렇게 심어 놓고 씨를 뿌렸는데, 여기 보시면 채송화도 나오고 초화화도 나오고 막 여러 아이들이 나오고 있네요. 골드바이솔, 잭슨금, 물을 잘 주니까 이렇게 풀이 막 올라옵니다. 이렇게. 아, 풀 많이 올라왔네요. 옥상에 있는 바위솔도 상태 또 오늘 한번 확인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